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유동 빨래골 근방에 있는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의 매물입니다. 방 2개 화장실 1개, 1억 2천만 원, 9억이지만 간단하게 수리하셔서 거주하시면 될 듯합니다. 전세 월세 살고 계신 분들 필히 영상 보시고 연락주세요. 앞으로 서울 집값은 더 올라갈 겁니다. 땅값에 인건비, 자재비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요즘 신축 빌라 가격이 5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강북에만 30년 넘게 살고 있는데요. 득을 보실 수 있는 저평가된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세, 월세 살고 계신 분, 무주택이신 분 연락주세요. 허름하고 오래되었지만 간단히 수리하고 살고 있으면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집값이 오릅니다. 꼭 연락 주셔서 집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매물이 위치한 다세대 주택. 다세대 주택엔 녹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매물 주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어 시원해 보이기까지 하네요. 3층 건물로 해당 층은 지상 1층입니다. 일해서 버는 돈은 생활비이지만 부동산으로 버는 돈은 어마어마합니다. 두세 번 갈아타시면 금세 5억 이상의 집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투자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직접 거주하면서 비과세 만들어서 더 좋고 큰 집으로 이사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처음부터 부자는 없습니다.
한 발 한 발 나가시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좋고 넓은 집에서 살고 있을 겁니다. 제가 부동산 10년 이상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매물 근처의 빨래골로 이동해 볼까요? 가는 길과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매물 근처의 빨래골입니다. 빨래골이라는 지명은 물이 맑아 주민들의 빨래터로 이용된 데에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빨래골에 있던 개울에 물이 자주 넘쳐서 무넘이라고도 불렀는데 이것이 현재의 수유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개울도 있고 가벼운 등산이나 산책을 하기에 매우 좋은 곳이네요. 도심 속에 자연이 물씬 느껴지는 동네입니다. 앞으로 서울 집값은 더 올라갈 겁니다. 땅값에 인건비, 자재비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요즘 신축 빌라 가격이 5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허름하고 오래되었지만 간단히 수리하고 살고 있으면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집값이 오릅니다. 꼭 연락 주셔서 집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지도로 주변 인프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자리에는 빨래골과 그 밖에는 사찰, 편의점, 그리고 다른 다세대 주택도 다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집에 대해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이런 물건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소액으로 입주하실 분, 소액 투자하실 분 언제든 연락주세요. 부동산 파실 분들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팔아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 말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